자, 시행규칙 십이 조 지휘관의 임명 등 이래 됐죠. 자, 일 항 예비부대 지휘관은 국방부 장관이 임명한다. 자, 이거 보는 사람 없어요. 예비부대 지휘관은 장관이 임명한다. 맞죠? 예. 예, 그래서 우리 예비군 지휘관 뭐 동대장이나 뭐 때문에 전부 다 국방부 장관이 임명한다. 근데 이 내용은 이거하고 똑같아요. 병역법의 장진부병역 모추관에. 예, 아주 중요합니다. 예, 장교 진급과 부상병의 장교 임명의 모의 추천에 따라서 장관이 행한다. 맞죠? 예, 그래서 우리가 소위 달더라도 전부 다 <clears throat> 그게 뭡니까? 신분증 자체가 장관 직인이 적혔어요. 예, 장관. 자, 국방부 장관을 총장 나옵니다. 예, 이건 뭐, 예, 모르는 사람 없죠? 예, 총장. 자, 십팔 년도 전반기는 네모 보기에서 찾아라. 이거는 난이도 전혀 없어요. 어, 다만 국방장관은 중대장 또는 소대장 임명권을 수임장에게, 분대장 임명권을 대대장 또는 중대장에게 각각 위임할 수 있다. 자, 여기도 시험 자주 나옵니다. 이거는 뭐 거의 서입에서 문제죠. 예, 장관이 임명하는데 중소수, 자, 분, 대중, 예. 요 코드입니다. 예. 예, 중대장, 소대장은 수임장. 그러니까 실제로 장관이 못하죠. 예, 장관이 바쁘니까 못합니다. 그러니까 중대장, 소대장은 수임장, 분대장은 예, 대대장 또는 <clears throat> 중대장에게 각각 위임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맞죠? 예. 자, 기출. 어, 수임장을 총장 나왔어요. 그리고 십팔 년 후반기는 병무청장 나왔어요. 또 십팔 년도 전반기는 네모. 예. 자, 문제가 어떤 유형 나오든지 수임장이죠. 그래서 제가 요 슬래시를 꺼놨어요. 예, 예전에 이 슬래시가 없다 보니까 여기 좀 헷갈립니다. 그래서, 어, 중대장, 소대장은 수임장, 분대장은 대대장, 중대장. 자, 분대장인데 여기다가 소대장 또는 분대장 이렇게 잘 합니다. 예. 이게 소대장을 밑에다 붙이는 거죠. 예. 자, 이렇게 나온 게 제일 많이 나와요. <clears throat> 소대장 또는 분대장은 대대장, 중대장. 하여튼 이 코드에 다 벗어납니다. 어, 그리고 중대장을 연대장. 예. 자, 우리, 어, 법에 연대, 예비 연대장이 안 나오는 게 없어요. 근데 연대장. 자, 이건 뭐 거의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중대장, 소대장, 수임장, 분대장, 대대 또는 중대장에게 위임할사 장관이 해야 되는데. 예, 그러면 예, 국방부 장관이 무슨 예비군 분대장을 임명했다? 맞아, 틀려? 맞죠? 원칙이 뭡니까? 장관이 한다. 다만 이 경우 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법은 원칙이 나오고 그 다음 다만 이 경우 있다. 재량 나옵니다. 국방부 장관이 <clears throat> 분대장 임명했다. 맞아요. 예. 소대장 다 맞습니다. 근데 예, 실제적으로 실무적으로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국방부 장관이 이렇게 다 못하죠. 그래서 중소수 분대 중 있다니까 원칙은 장관. 맞죠? 예. 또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의외로. 예비군부대 지휘관은 중소수 분대 중 한다. 그리고 국방부 장관이 있다.
틀리죠? 예. 원칙과 재량을 바꾸면 틀립니다. 자, 이렇게 나온 적은 없는데, 또 이제 예비군법은 워낙 시험 문제가 많이 나니까 낼 게 없어요. 예, 낼 게 없으니까 또 이래 나올 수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원칙하고 상황하고 써야 돼. 맞죠? 예. 그래서 국방부장 분대장 임명할 수 있다? 맞아요. 예. 임명했다? 맞아요. 예. 자, 이항 예비부대 지휘관은 예비전력관리 업무 담당자 선발 규칙에 따라 예비전력관리 업무 담당자 최종 선발된 사람을 임명해야 된다. 맞죠? 어, 예비전력관리 업무 담당자 선발 규칙. 우리 시험 치는 근거가 이거죠. 예비조. 예, 지난번에 법이 예, 개정되고, 예, 원래 칠월 일일부터 해서 뭐 이렇게 우리 카페도 있습니다. 예. 어, 그래서 예전에 초창기에 예비전력관리 업무 담당자에게 뭐 많이 바뀐다 했는데 바뀐 거 하나도 없어요. 예, 똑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기존 내용하고 예, 뭐 시험 과목 다 똑같습니다. 그때 뭐 자, 예비전력관리 업무 담당자 선발 규칙을 예, 예비군법에 따라 뭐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예, 예비군법 아니고 우리 선발 규칙. 예비전력관리 업무 담당자로 최종 선발된 사람을 임명한다. 맞죠? 예. 자, 예비전력관리 업무 담당자 되어서요. 우리 예비전력 업무 담당자라는 것은 예, 예비군의 관계에 대해는 예, 지휘관, 예, 군무원 또는 예, 직장 어, 뭡니까? 지휘관, 예, 민간인, 예, 그죠? 전부 다 합친 겁니다. 예, 그래서 훈련대 교관 다 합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비군 지휘관, 뭐 동대장, 예, 이 자체 읍면 동대장은 예비전력관리 업무 담당자 중에 한 예, 그 분야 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통상 정확한 명칭은 우리가 예비전력관리 업무 담당자 이게입니다. 근데 우리가 예비군 지휘관 가정 뭐 이렇게 하죠. 예, 그게 이제 주류가 있다고 해요. 그래요. 예. 그래서 예비전력관리 업무 담당자로 최종 선발된 사람을 임명한다. 예. 그러니까 선발돼야죠. 시험 치잖아요. 최종 선발된 사람인데 기출. 자, 최종 빼고 선발된 사람은 나왔어요. 예. 여기는 자칫하면 틀릴 가능성이 있죠. 예, 최종 선발. 예, 그리고 우리 앞에 코드가 뭡니까? <clears throat> 최선의 일팔삼. 맞죠? 어, 최종 선발 예정일에 속한 해에 십팔 세 이상이 된다. 예비지원 맞죠? 예. 거기도 최종 빼면 틀립니다. 어, 그러면 우리 시험이 어떻게 되세요? 제일 처음에 원서 접수하고, 그 다음에 체력검정하고 면접합니다. 예. 자, 체력검정에서 탈락하면 시험 못 치잖아요. 예. 그 다음에 필기시험 치죠? 예, 필기시험 치고, 그 다음에 필기시험 까락 면담 합격자 가지고, 어, 체력검정합니다. 예, 체력검정, 아, 신체검사죠. 예, 신체검사. 예, 신체검사도 지금 이제 예전에는 거의 탈락 안 했는데 요즘은 가끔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말이 많다 보니까 신체검사를 어떻게 합니까? 예, 원래 칠월 일일부터는 민간에 위탁합니다. 예. 예, 신체검사 말이 많거든요. 예, 보다. 예. 그리고 체력검정은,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로 여기도 뭐 국민체력으로 다시 바뀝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 그게 합격됩니다.
또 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시험 합격하고 나면 저기죠. 예. 어, 괴산에 있는 학생중앙군사학교 임용교육대 갑니다. 예. 자, 임용교육대 가는데, 예, 원래 지역은, 예, 군무원은 사 주, 직장은 이 주입니다. 예. 그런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거의 못해요. 또 경우에 따라서 줄이고 이래 됐어요. 예, 그래서 거기 가서 또 시험을 또 쳐요. 예. 거기 가서 시험을 쳐서 과락을 면해야, 예, 이제 최종적으로 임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최종이죠, 최종. 예. 예, 뭐 별건 아니지만은 몇 가지 단계를 거쳐 갑니다. 예. 예, 참고적으로 지금 얘기할 건 아니지만은, 예, 나중에 합격하고 나면, 예, 읍면동 가서, 예, 국동체 좀 보고 하는 게 좋아요. 예. 그거 하면 국동체 시, 예, 실습을 많이 해요. 예. 근데 국동체가, 예, 좀 달아본 사람은 금방 하는데 안 달아본 사람은 잘 몰라. 예. 예, 그러면 다른 사람, 예, 예, 뭐 저녁 일과 후에 통당 보러 갈 때, 예, 본인은 그, 그죠? 실습실에 가 또 실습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어, 이건 아니고 나중에 합격하고 나면, 예, 가까운 읍면동에 가서 국동체 좀 보면 많이 도움됩니다. 예. 자, 그래서 최종. 근데 이 최종 나온 것도 오래됐어요. 예. 어, 최근에 나온 적이 없고, 최종, 최선의 일팔사, 최종. 자, 사망. 어, 소속 예비인들은 전부가, 예, 법제 삼 조부터 쭉 나오죠. 이거 읽을 필요 없어요. 우리 시험 칠 때는 예비군법 육 조 삼 항, 자, 예비군법 시행령 십오 조 삼 항 및 또 경우에 따라서는 예비군법 육 조 삼 항, 어, 십오 조 사 항, 뭐 이렇게 막 해요. 예, 전부 다 군더더기입니다. 근거죠? 근거. 예. 예, 이거는, 예, 변형할 수도 없고 읽을 필요는 없고, <clears throat> 훈련의 일부를 보호로 삼는 직장 예비군 부대의 여단연대 대대장은 예비전력관리 의무 담당자 선발 규칙 별표에 해당 계급보다 한 계급 아래 계급의 사람에서 임용할 수 있다. 예. 자, 먼저 기출. <clears throat> 여단연대 대대장이죠. 예. 자, 여단연대 대대장을, 자, 연대장, 대대장. 예. 틀렸죠? 예, 여기에 이제, 어, 전부 일부잖아요. 예. 전부 일부는 방침 일부 보류자를 얘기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방침 일부 보류자, 쉽게 말해서 대학 직장 어, 예비인 얘기합니다. 대학 직장. 예, 대학 직장은, 예, 전부가 일부를 보류한다. 그러니까 방침 일부 보류자죠. 예. 예, 우리 훈령에는 방침 전면 보류자, 일부 보류자 두 개가 있어요. 예, 방침 전면 보류자는 전체가 십팔 명, 일부 보류자 이십이 명입니다. 예. 예, 그것은 아니죠. 예, 방침 전면 보류자 대표적인 사람 누굽니까? 우편집배원. 예. 우편집배원. 우편집배원은, 예, 저는 훈련을 전부 다 하지 않습니다. 이수 처리해줘요. 예. 그 일부 보류자가 대학생. 이거죠. 예.